여러분들, 관계라는 건 늘 궁금함에서 시작하잖아요. 어떤 걸 좋아할까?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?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? 그 궁금증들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우리를 더 가까워지게 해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궁금증이 사라지게 되면 권태라는 그림자가 생기게 되더라고요. 권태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에요. 크게 싸운 것도 아니고 큰 사건이 터진 일도 아니에요. 그냥 알고 있었던 것들이 반복될 때 더 이상 궁금해지지 않고 관계는 색을 잃게 돼요. 사랑했던 사람도 그렇고 친구, 가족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관계는 결국에는 편해질 거고 편안함은 곧 익숙함이 될 것이지만 그 익숙함 속에서도 우리는 항상 궁금해야 한다는 것. 처음처럼 모든 게 새롭진 않더라도 새로운 것을 바라보려 노력해야 한다는 것. 그러니까 편안함 속에서도 끝까지 궁금함을 잃지 않는 것이 우리 관계를 지키는 따뜻한 비밀이라는 것. 잊지 말아요.